오른쪽 그림은 함수 y는 gx의 그래프의 일부이다. 두 점 0,2, 2,0 사이의 구간, 닫힌 구간이죠. 0, 2에서 정의된 함수의 그래프를 이용하여 연결하여 <clears throat> 모든 게 연속이 되도록 뭐 ABC를 정의한다. 그죠? AB가 나타내는 자취의 길이를 구하시오. 얘는 잘 보시면 ABC는 계수인데 이걸 가지고 또 무슨 자취의 길이를 구하라고 하니까 좀 이렇게 주의하셔서 풀어야 돼요. A, B, C를 구하고 끝이 아니야. 자, 일단 여기서 2차식으로 연속되려면 이렇게 이렇게 떨어져 있는 식이면 뭐 손쉽게는 뭐 이렇게 연결할 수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 연결할 수도 있고 그렇게 되겠습니다. 그지? 자, 아무튼 간에 이렇게 연결될 수 있다는 생각을 하면 어쨌든 간에 이 시작점과 끝점이 이쪽 값과 이쪽 값과 서로 같아야겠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. 그러므로 F0의 값은 몇이 되는 거죠? 여기가 닿아야 되는 거죠. 그래서 2가 된다. F2의 값은 뭐가 되는 거죠? 0이 돼야 된다. 이렇게 생각을 처음에 하고 시작하시는 거예요. 자, 그럼 0일 때 2니까요. 0, 0 하면 C는 2네요. 그죠? C가 바로 났고요. 2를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요? 얘는 4a 플러스 2b 플러스 C는 2니까는 0. 이렇게 식을 쓰시면 되겠다. 그죠? 그럼 지금 식이 하나 모자르네. 식이 하나 모자른다. 어쨌든 요걸 가지고 한번 문제를 풀어보면 뭐 약분해서 2a 플러스 b 플러스 1은 0이니까 b는 어떻게 돼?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1이라는 식이 나온다. 아하, 지금 AB의 관계식이 나왔네. 그럼 점 AB가 나타난 자취의 길이를 구해야 되는데 A의 범위가 마이너스 1에서 1 사이로 주어졌다. 그죠? 그러면 내가 이걸로 그냥 직선의 방정식 그래프를 그리면 되지 않나? P는 마이너스 1일 때. 그러니까 이게 뭐야? 이게 A, B 이렇게 되면 되잖아. 그럼 B는 그러니까 B의 절편은 마이너스 1. 그 다음에 A의 절편은 마이너스 2분의 1이네. 마이너스 2분의 1이다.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려지는 그래프를 그리시고, 우리가 구간의 길이라는 것은 여기가 마이너스 1일 때와 여기 1일 때 사이를 뚝 잘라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구하라는 거 아니에요? 네, 뭐 피타고라스 구하시면 되겠네요. 이렇게. 아, 마이너스 1일 때 몇이니? 마이너스 1일 때는 1이네요. 1일 때는 마이너스 3이에요. 그러면 여기는 4, 여기는 2, 이가 되는 거죠. 그러면 요 길이는 몇이니? 2는 4, 4, 4, 16, 얘가 루트 20 이렇게 되겠네요. 그래서 답이 루트 20 아니면 뭐 2루트 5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. 그죠? 네. 이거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게 풀리지 않네. 네, 그냥 여기 요 점을 연결하려면 여기가 그 함수값이 같아야 된다. 그 성질을 통해서 관계식을 구하고 그러면 이제 C는 나오는데 AB가 지금 식으로 나오죠. 그런데 이게 직선의 식이니까 그림 그려가지고 대각선 길이 구하듯 아니면 삼각형의 빗변 구하듯 구하시면 되겠어요.